여러분 안녕하세요. 이해경 선생님입니다. 선생님은 지금 어, 전라남도 광주에 와 있어요. 이 광주에서 오일팔 민주광장이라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저 뒤에 보이시는 분수대가 보이시죠? 바로 이 광주 오일팔 민주화운동 당시에 시민들이 모였던 바로 그 광장입니다. 그리고 이 왼쪽에 보면 오일팔의 최후 항쟁지인 옛 전남도청 광장 그 건물도 지금 남아 있고요. 지금은 어, 관람을 할 수는 없습니다만 바깥에서 외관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저쪽에 보이는 전일빌딩 이사오라는 건물을 들어가시면 거기서 오일팔 관련된 전시물들을 관람할 수가 있어요. 음, 어, 소년이 온다라고 하는 소설책에서 어, 분수대가 작동하면서 굉장히 그것에 대해서 슬퍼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래서 거기에 나오는 그 분수대, 그리고 어, 사람들의 시신을 염하고 보관했던 상무관도 저 뒤에 같이 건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광주에 나오시게 되면 이 광주 오일팔 민주화운동 기념 관련된 곳들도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저쪽에 있는 전일빌딩 이사오 건물에 가시면 음, 당시에 어, 헬기 사격을 했던 흔적도 남아 있거든요. 우리 그쪽으로 한번 같이 이동해서 다시 한번 이 오일팔 민주화운동 어, 유적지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전일빌딩 이사오 건물 안에 있는 오일팔 기념관입니다. 여기, 이곳은 전일빌딩의 십 층에 있는 곳인데요. 이곳에 보시면 당시에 이 사격의 흔적들, 탄환의 흔적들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이, 이곳의 빌딩 이름이 전일빌딩 이사오인 이유는 이곳에 있는 탄환의 총탄의 흔적들이 모두 이백사십오 개의 탄흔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 거울을 통해서 이 벽 쪽에 박혀있는 탄환의 총탄들이 이렇게 흔적들이 표시되어 있는 것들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좀 더 안으로 들여다보시면 어, 바닥에, 바닥에 엄청나게 많은 총탄의 흔적들이 있고요. 저 안쪽 천장, 저 안쪽 천장에도 이렇게 탄환의 흔적들이 많이 남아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지금 선생님이 밟고 있는 이 바닥에도 이렇게 탄환의 흔적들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당시 이 전일 빌딩보다 더 높은 건물이 음, 이 광주 시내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전두환 정부에서 줄곧 주장하고 군대에서 계엄군에서 주장했던 헬기 사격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 거짓이었음을 어, 있는 그대로 드러내는 곳이 바로 이 전일 빌딩의 탄환의 흔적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곳도 역시 십 층에 있는 전시실입니다. 당시 오일팔 민주화운동 당시에 어, 헬기 사격에 관련된 어, 진실과 거짓말들, 이것에 대한 전시 자료들이 이렇게 잘 시기별로 되어 있고요. 또 하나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헬기 모형도 이렇게 전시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 광주 오일팔 민주화운동 당시에 계엄군의 진압과 관련된 전시물들이 이렇게, 어, 전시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오일팔 관련해서는 아직도 역사적 진실에 대한 왜곡, 부인 이런 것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그것과 관련된 어떤 왜곡과 조작에 대한 그런 전시물들도 여기에 이렇게 잘 전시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과 관련된 유적지를 돌아보고요. 어, 전일빌딩 이사오 건물 안에 있는 오일팔 관련 기념 전시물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어, 여러분들 광주에 오실 일이 있으면 꼭 한번 이곳에 와보셔서 어, 전시물들을 관람하시고 이 광주 오일팔 민주화운동과 관련된 내용들을 관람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생님은 지금 광주에 있는 오일팔 어, 민주화 묘역에 나와 있습니다. 어, 이곳은 오일팔 희생자분들과 어, 유가족들과 관련된 분들의 어, 묘역을 조성해 놓은 곳이에요. 그래서 이곳에 와서 어, 한번 둘러보고 또 참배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민주의 문을 지나서 걸어서 들어오면 여기에 추념묘이 있습니다. 선생님 답사 여행 내내 날씨가 되게 좋았는데 오늘 또 보니까 오늘은 날씨가 좀 잔뜩 흐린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곳에 온 마음이 또 다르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쭉 들어가서 보면 앞부분에 추모탑이 보이고요. 저기 묘역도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분향을 하고 올라오면 이 민주화 열사들의 묘역이 있습니다. 어, 제일 구역에 보면 가장 앞쪽에 있는 묘역이 바로 김경철 선생님의 묘역인데요. 이분은 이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의 첫 번째 희생자이신 분이에요. 말도 하지 못하고 듣지도 못하셨던 농아였던 이분이 길을 가시다가 가장 먼저 희생이 되셨습니다. 이 밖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의 묘역들이 이렇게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정말로 그냥 길을 걷던 시민들, 헌혈을 하고 나오던 학생들, 남편을 기다리고 있던 임산부, 정말 어떠한 것도 알 수 없었던 수많은 그냥 민간인들이 계엄군에 의해서 희생이 당했음을 보여주는 이런 묘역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광주에 방문할 일이 계신다면 한 번쯤 오셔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